재미 타임.
안 해요, 안 해요.
체리맛. 체리맛.
아니, 오늘 체리 먹방 하는 건가?
분명히 띵.
오늘 체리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A S M.
아우.
아, 더러워 진짜. 다 먹어 언니 그거.
다 먹기 위한 큰 그림이었어. 버터 150g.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이렇게 갑자기 사진 찍고.
아, 진짜 집중 안 되고 방해만 되는. 아, 계단에서 올라와 이제.
갑자기 이렇게 발.
왜 이렇게 밑에 있어? 이거를 다이스로 조그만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줘. 오늘의 룩은 무엇인가요?
오늘은 이 약간 오버핏 속에 숨긴 나의 살?
네. <laughs> 아.
좀
네.
manish함을 좀 중화시켜줄 이 스카프?
네. 네. 네, 아주 좋습니다. 근데 언니 여기 있으니까 되게 뭔가 요리 잘해 보인다. 아무것도 없으면서. <laughs> 더 작게 잘라야 되거든요, 저기요.
이거보다 더?
네, 작은 주사위라고 했어요.
안 버터를
네.
깍두기처럼 썰고 있어요. 머리카락 치워주시고요.
아, 머리카락도 들어가는 건데요?
<laughs> 응?
언니. 언니 키가 왜 이렇게 큰 거야?
나 키가 커. 네가 섰는 키랑 비슷한 거 같은데 지금? 띠띠.
아, 귀여워!
띠띠. 아, 건후 왔어요.
아, 건후 아니에요?
건후가 조금 불었어요.
귀엽습니다, 아주. 자, 일단 중력분 280g을 제가 계량해볼게요. 너무, 너무 더워요. 280g. <laughs> 언니.
어? 왜?
아니, 나는 있잖아. 이것보다는 크고 이것보단 작길 원해.
어? 이것보단 커?
이것보단 크고 이것보단 작길 원해. 그냥 그걸 딱 반만 썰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설탕 75g.
김베이킹.
아, 언니 나 진짜 올릴 거야.
우와, 대박. 과학 실험 같아. 근데 이거 조금이라도 차이 오차 나면 어떻게 돼? 제대로 안 만들어져?
그래도 상관은 없는데
응. 그럼 뭐야?
베이킹 소다. 언니가 낄래? 언니 해볼래?
아니, 동민이가 해야죠.
네. 아, 저 동민이 아닌데요?
끼고 어떻게 하면 되죠?
저 소라예요.
아, 네.
<laughs>
참소라 씨.
자, 이거를. 아, 조수! 빨리빨리 안 하세요?
예, 셰프! 맞습니다. 소설같이 왔습니다.
아니, 이거 지금 빨리빨리 안 치우냐고요. 정리는 요리의 기본인 거 모르세요?
얘도 치워도 될까요?
안 돼요.
끼우.
얘는 안 돼요. 자, 이 버터를 이렇게 부셔주세요. 저에게. 네.
우유 100g?
네. 해주세요. 아니, 이걸 올리고 0점을 맞춰야죠. 정말. 이 조수 쓸모가 없네요, 정말.
자, 침대는 과학이 아니고 베이킹은 과학이다.
네.
오늘부터 외우세요.
네.
베이킹은 과학이다.
네.
103 됐어.
그럼 3g 마시면 돼, 언니가. 아, 진짜! 망했어! 이거 망했어, 내 스콘! 짜잔! 바질 페스토.
짜잔. 짜잔. 그 다음 어떻게 해?
이렇게 하고. 정말 배우려는 <laughs> 의지가 상당하시네요. 열이 있는 학생이에요. 자, 바질을 여기 우유랑 섞어.
응. 오, 특이하다.
이거를 살짝 이렇게 섞어서요.
그걸 부어?
이거를 부어.
음.
그래서 대충 섞어주세요.
음.
대충.
음.
대충이 포인트예요.
음.
치즈를 넣으면 별로일까?
음.
그럼 치즈는?
음. 별로야. 별로가 치즈야.
그럼 치즈는? <laughs> 그럼 치즈는 괜찮지 않을까? 어? 별로일까? 아, 이렇게 했잖아요. 학생!
네.
졸지 마세요.
네.
<laughs> 자, 이렇게 대충 섞었으면요.
야, 근데 스콘 너무 쉽다. 너무 간편한데? 나 이거 해 먹어야겠어.
그치, 완전 쉽지?
응.
자, 이렇게 하고 이거를 냉장고에 30분간 놔두면 끝이야. 진짜 짱 쉽지?
음. 응.
30분.
재료를 피고 있습니다.
만난 그날에.
아, 정말. 아저씨, 만취하셨어요, 지금. 빨리 집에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집에서 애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저씨. 아, 이거 내가 만든 홈메이드 밀크티인데 마셔볼래?
헐.
진짜 맛있다?
어. 어, 뭐야?
짜자잔! 어때?
어.
진짜 맛있지?
어. 야, 동네에 팔아도 되겠다.
그치? 진짜 맛있지?
밀크티 안 사 먹어도 되겠는데?
그치?
응.
다음에 밀크티 만드는 것도 올려줄까?
응.
만드는 거 진짜 3분도 안 걸려.
흑인 입술.
나 이거 잘해.
음, 음. 음, 음, 음.
시금치 페스토 만드는 거 찍고 있어.
알았다. 자, 씻어주세요.
네. 네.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빠르게 해주세요.
네. 네.
씻어서 넣고요.
네. 네.
견과류 뭐 있습니까, 집에?
견과류 여기 있어요.
엄청 많네요.
네. 잣. 맨 오른쪽에 잣.
네, 잣을 넣으면 좋대요.
네. 올리브 오일은 여기 있죠. 선생님 근데 만들어 보신 거 맞죠?
쉽죠? 네. 아, 참, 참 쉽죠잉?
네. 자, 이렇게 절 따라오세요.
짜라란.
비밀의 장소가 있습니다.
오, 오, 따, 따라라라따.
따라따라따. 짜잔! <laughs> 여기 갈겠습니다. 정말 안 갈려요.
근데 너무 안 갈렸나요?
아니, 다 갈린 것 같아. 이렇게 봐봐.
아몬드가 좀 덜 갈렸으려나?
그냥 씹어 먹자. 마늘 냄새 진동하네요.
아, 마늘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진짜 짱 맛있는 <laughs>
있나요? 트러플 오일도 넣어보겠습니다.
게 탄생할 거예요.
내놓고 왔어요.
아휴.
무슨 냄새야 이거?
응?
오븐 예열되는 냄새인가요?
응. 네. 자, 이거를 이렇게 자르고요.
네.
짜잔! 오븐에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 짜잔! 스콘 완성!
완성! 이렇게 구워져서 나왔어요.
근데
그래서 냄새 진짜
냄새 진짜. 와, 진짜.
버터 향이랑 이거 진짜 미쳤어.
오, 진짜, 진짜.
우리 많이들 아는 스콘 맛집들 있죠? 레이어드 이런 곳들 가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예쁘게 플레이팅 해보세요.
아, 이게 좀 더 되직했으면 예쁘긴 했겠네요.
아니, 근데 여기서도 충분히 예쁘게 나온다.
그래요.
네. 집중한 건후의 모습.
뿅.
짝짝짝짝짝.
아, 또 제가 데코의 여왕이거든요.
네.
하나,
아, 그렇게 보다 약간 세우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요.
아니, 아니. 잠깐만, 여기다 놔봐. 얘를 이렇게 세우는 게.
네.
짠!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아니면 이 페스토를 좀 흐르게 표현하는 건 어떨까요, 선생님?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전 이런 식으로 해주고 싶습니다.
와, 언니 있어 보인다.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맛이 너무 맛있어. 아, 됐어.
짝짝짝!
짝짝짝.
먹어볼까요?
네. 홈메이드 바질 토마토 스콘.
홈메이드, 바질, 토마토, 스콘!
귀여운 척 쩔었다. <laughs> 됐어. 썸네일 끝. 이제 먹자.
네.
아, 너무 먹고 싶어.
자, 드셔보시지요. 진짜 리얼 반응 말해줘.
응. 한 입에 먹어.
응? 아니, 마음대로.
아, 네.
진짜 맛있어. <laughs> 예!
이 언니가 진짜 엄청 맛집을 많이 다니고 약간 자칭 타칭 약간 미식가인데 맛있다고 인정하는 거면 진짜 맛있는 겁니다.
아니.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 시금치 페스토 이것도 진짜 맛있어. 잘 어울려. 먹어봐.
알겠어.
Oh my god. Wow. 진짜 맛있다.
이 맛을 표현한 거는 딱 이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레이어드 연남에서 파는
이거랑 똑같아, 진짜.
그 바질 페스토 스콘, 그 줄 서서 기다려서 사서 먹어야 되는 그 스콘하고 진짜 똑같은 맛이에요.
정말.
나 이 시금치 페스토 먹어볼래.
먹어봐. 그 부분이랑 조합이 아주 끝내줘.
이거 어때? 위에 바질 토마토?
그것도 맛있어. 응. 다 짝짝꿍이 잘 맞지? 아, 이런 거 맛 표현 좀 잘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진짜 이 페스토가 너무 완벽한데? 엄청 고급진 맛이 나. 페스토에 진짜 이것저것 때려 부었는데.
근데 고급질 수밖에 없어. 트러플 오일 들어가고 막 잣 들어가고.
막 아몬드, 시금치, 아 근데 바질 대신 시금치 넣은 것도 진짜 괜찮다.
괜찮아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근데 이 sun-dried 토마토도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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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오늘 진짜 힘들었는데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아니, 따다봉. 어, 저러저러탱.
왜 저래 진짜.
<laughs> 아, 너도 나이 들어봐. 어디서 배울 그런
내 유튜브 망치지 말라고. 아, 저러저러탱.
게 없어.
Good. 예요, good, good.
근데 이거를 먹기에는 시간이 <laughs> 너무 늦었어.
<laughs> 지금 거의 11시가 다 돼가고 내일 6시에 출근하고 저는 내일 나 몇 시에 일어나야 되냐? 나도 6시 반에 일어나야 되겠다.
소라 친구 뭐 있지? 해산물 중에?
미안한데 나는 소라할 때 그 해산물 소라를 말한 게 아니야 지금.
조개? 조개들! 아, 진짜 이상해. 왜 요새 이런 거야? 조개들! <laughs> 아니면 이런 거. 조개를 다 일컬어줘야 돼. 막 조개 아가씨, 조개 도련님 이런 거.
아, 이거 어때? 그냥 그렇게 하면은 좀 헷갈리니까 어패류 어때? 어패류? <laughs> 어패류 여러분,
아, 나 너무 웃겨.
우리 어패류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아. 끝. 다 먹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대박이야. 스콘 만들어 맨날 오야.